예, 순조로워 보였던 야권의 단일화 협상, 아무튼 예기치 못했던 파열음으로 이틀 동안 중단이 됐습니다. 파행이 길어질수록 협상 시한은 촉박해질 수밖에 없고요. 그래서 문재인 후보 캠프의 마음이 좀 바빠지는 것 같습니다. 4부에서는 민주통합당 문재인 후보 캠프의 진성준 대변인을 연결했습니다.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예.
두 차례 문 후보가 직접 전화도 걸고 또 유감도 표하고 사과했는데 안 후보는 다 받아들이진 않은 것 같습니다.
네.
사과의 진정성은 믿는다라고 얘기는 했는데요.
예.
조치가 필요하다는 입장인 것 같습니다.
예.
어떻게 받아들이고 계신지요?
예, 우선 사과의 진정성을 이해해 주셔서 고맙고요. 그렇다면은 저희들이 그런 진정성을 가지고 있는 만큼 단일화 협상은 다시 재개를 하고 또 문제는 문제대로 함께 풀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그런데 문제가 먼저 풀려야만 단일화 협상을 재개하겠다라고 하는 거는 우리 국민들의 열망에 비추어서 조금 다시 검토해봐야 될 문제가 아닌가.
예.
저희들이 문제 해결을 위한 조치를 하지 않겠다는 게 아니고 얼마든지 하겠다는 것입니다.
예.
그런데 다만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될 것인지 구체적으로 제시된 바가 없어서 저희도 좀 난감한 측면이 있는 거죠.
예. 예.
그래서 함께 만나서 문제는 문제대로 풀고 또 협상은 협상대로 진행을 하는 지혜가 필요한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마 이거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나온 얘기로는 안 후보도 직접 얘기했습니다만은 옛날 방식의 정치 경쟁, 아마 조직동원 얘기라든가 아니면 양보론이 일부에서 나온다라든가, 그것도 이제 책임 있는 당직자 입장에서 캠프 책임자 입장에서 나온 것, 이것에 대해서는 구태가 아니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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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단일화라는 것이 단지 서로 경쟁해서 여론조사하고 점수 내서 단일화하면은 그것이 무슨 감동이 있겠는가.
예.
정치가 바뀌는 것을 보여줘야, 함께 바꾸는 것을 보여줘야 감동이 있는 것이 아니냐.
예.
그래서 정치 정당 혁신이 같이 가야 된다는 건데요.
예.
그 부분에 있어서 믿음이 없이 다시 일단 단일화 협상부터 시작해놓고 하면서 바꾸겠다고 하면 안 믿지 않겠습니까?
예.
만일 그것이 안 후보 쪽의 진정성 있는 요구라면 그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예. 예, 과정도 좋아야 된다라고 하는 말씀에 동감합니다.
예.
저희들도 경쟁을 하는 상대인 동시에 협력을 해야 될 상대이고 또 단일화 후에는 함께 힘을 모아야 될 세력이기 때문에 그렇게 서로 존중하고 배려하는 태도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다만 저희들이 일부에서 안철수 양보론 뭐 이런 얘기를 꺼내들었다고 한다면 그것이 캠프의 공식적인 입장은 결코 아니고 사적인 의견이 또 캠프에서 통제할 수 없는 사적인 발언이 돌출적으로 나온 것이라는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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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그게 캠프에서 책임 있는 자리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한 얘기라면 그 상대가 느끼기에 사적인 의견으로 느끼겠습니까?
예, 물론 그 신중치 못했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런데 이 문제도 후보 단일화의 방식과 관련해서 여러 가지 얘기들이 나왔었는데요.
예.
이를테면 뭐 경선을 하거나 여론조사로 하거나 또 경우에 따라서는 후보 간의 단판도 가능하다. 이런 얘기는 양쪽 캠프에서 공이 나왔던 얘기거든요.
예. 예.
그런데 이 단판이 가능하다라고 하는 얘기를 다시 해석해 보면 우리 문재인 후보 측 입장에서는 안철수 후보께서도 양보할 수 있다 이런 얘기로 들리는 거고요.
예. 예.
또 역으로 안철수 후보 캠프 입장에서는 문재인 후보가 양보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 의미를 갖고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그런 차원에서 그 후보 양보론에 관한 얘기는 사적인 차원에서는 모든 캠프에서 다 나왔던 얘기입니다.
예.
그래서 이것이 공식적인 입장이라거나 또 그것을 압박한다거나 이런 게 아니라 개인적으로 그렇게 전망하거나 예측하는 말씀이 사석에서 나왔다는 거예요.
예. 예.
뭐 어쨌거나 신중하지 못했다고는 생각합니다만 그런 개인적인 견해로 협상을 중단시켜야 할 상황까지 되는 것인가 하는 데 대해서는 다시 생각해봐야 될 여지가 있다고 봅니다.
예. 그럼 그 얘기를 한 캠프 내 책임 있는 자리에 있는 사람, 뭐 일부 언론에 이미 얘기가 다 이름이 나왔습니다만, 저도 어저께 그 이름을 인용하게 됐고요.
네. 예. 예.
그분의 경우에는 뭐 캠프 내에서 조치가 있습니까? 아니면 본인은 부인하고 있다고 들었는데.
예, 그 부인하고 그런 말씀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희 캠프 입장에서는 도대체 캠프의 핵심 관계자 가운데 도대체 누가 그런 발언을 했는지를 현재로서는 확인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사실관계가 우선 특정되지 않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뭐 인사 조치를 해야 된다거나 하기는 캠프 입장에서는 좀 어려운 측면이 있지요.
예. 선대위원장 총사퇴한다라는 얘기까지 나왔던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건 어떻게 돼갑니까?
예, 그러니까 저희 캠프는 이번 사태를 해결하고 단일화 협상을 정상화하기 위해서 필요하다면 어떤 조치든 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예.
문재인 후보도 거듭 사과 의사를 밝혔고 또 필요하다면 확인해서 조치들을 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 조치의 수준은 좌지간 사태를 정상화하는데 필요하다면 무엇이든 하겠다는 입장을 갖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아, 그러면 선대위원장 총사퇴 카드도 얼마든지 나올 수 있다 그런 얘기인가요?
예, 할 수 있습니다.
그 얘기가 실제로 심도 있게 논의가 됐습니까?
아, 그렇게 심도 있게 논의된 것은 아니었습니다.
예.
다만
근데 대변인께서 할 수 있다고 말씀하신다는 것은 적어도 지도부에서 그렇게 얘기가 다 나와서 공감대가 있으니까 대변인께서 말씀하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선대위원장들의 각오와 의지가 그렇다는 말씀입니다.
예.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이 지금 상황에서는 정권 교체와 정치 혁신이고 그것을 위해서는 반드시 단일화가 이루어져야 된다는 말씀인데 단일화가 협상 초기에 중단된 것은 이게 결국 단일화로 연결되지 못하는 것 아니냐라고 하는 국민적 우려가 매우 큽니다.
예. 예.
그래서 이 협상을 정상화시키기 위해서 캠프가 필요한 일이라면 어떤 것이든 하겠다라고 하는 자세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예. 이른바 조직동원에 대해서도 극히 우려를 하는 것 같습니다. 안 캠프에서는요.
예, 예,
왜냐하면 그것이 이른바 이제 구태정치의 대표적인 예가 아니냐.
예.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파악하고 계십니까?
조직동원이라고 하면 그 조직동원의 양태도 좀 한번 봐야 되겠는데요.
예, 예.
실제 문제가 되었던 문자 메시지는 저희 뭐 민주 캠프든 시민 캠프든 어느 캠프에서는 공식적으로 그런 문자 메시지를 발송하거나 돌린 적이 없고요.
예.
다만 저희들이 파악하기로는 시민 캠프 내의 자원봉사자가 본인의 지인들 76명에게 문자 메시지를 돌렸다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런데 이런 자발적인 활동까지도 조직동원이라고 할 수 있는가라고 하는 점이고요.
예.
설령 정당에서 조직을 동원하고 가동하기 위해서 무슨 활동을 벌였다고 한다면 그러면 그것은 정당의 활동으로 봐줘야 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도 저희들은 있습니다.
예. 예.
왜냐하면 무슨 금품을 뿌리거나 돈을 동원해가지고 이렇게 동원을 한다면 그것은 문제겠지만 우리 정당의 당원들에게 자당의 후보를 단일화 경선에서 승리하도록 또 본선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활동해달라라고 당부하고 독려하는 일이야 정당으로서는 당연한 것 아니겠습니까?
예. 예. 예.
그것을 구태라고 얘기한다는 것은 저는 좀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예. 그러면 모르겠습니다. 조직 동원은 어떤 방법으로 하느냐가 물론 중요하겠죠.
네.
이제 흔히 얘기하는 포지티브로 하느냐 네거티브로 하느냐 하는 문제가 남을 텐데 앞으로도 그 문제에 있어서는 그러면 민주당이 더 이상 어떻게 손을 쓸 만한 상황은 아니다 이런 말씀이신가요?
예. 아닙니다. 다만 우리 안철수 후보 측에서 느끼고 있는 옛날 방식의 정치 활동이 무엇인지, 그리고 이것이 새로운 정치로 가자고 하면 조직동원이라고 하는 것도 정당 활동 자체에 대해서는 문제 삼을 생각이 없다고 안철수 후보께서도 말씀하신 바가 있어요.
예. 예.
그래서 그 서로 납득할 수 있는 선이 무엇인지는 서로 찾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예.
근데 저희들이 과거에는 당원을 조직하고 동원하기 위해서 돈을 뿌린다거나 이런 것이 있었을 수 있는데 그 뒤에 정당 문화, 정치 문화가 많이 바뀌면서 이제는 그런 일 없습니다.
예. 예.
그런데 무작정 동원은 나쁜 것이다라고 하는 것은 저희들한테는 좀 억울한 측면이 있죠.
글쎄 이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예.
그러니까 안 후보 측의 핵심 관계자 얘기가 그 여론조작을, 조직동원을 통한 여론조작을 실질적으로 진두지휘하는 사람이 누구인지 문 후보 측이 더 잘할 것이다.
예.
선대위원장보다 더 윗선에 문제가 있다는 것이 우리의 생각이다. 선대위원장보다 더 윗선이라면 당대표나 이런 분들을 얘기하는데요.
네.
아닌가요?
여론조사를 어떻게 조작할 수 있다는 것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예, 예.
잘 아시다시피 여론조사는 슈퍼스타 K에서 그 노래 잘 부른 가수를 뽑기 위해서 국민들이 막 전화를 걸어와가지고 투표를 하는 게 아니라 여론조사 회사가 샘플링을 해가지고 전화를 걸어오는 것 아닙니까?
예. 예. 예.
그래서 우리 당원들 가운데 혹여 그 전화를 받으면 성실하게 응답해달라고 하는 것이 왜 조직동원이고 여론조사 조작에 해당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어떻게 가능합니까, 그게?
지금 여론조사 조작이 핵심은 아니고요, 질문에.
예, 예.
일부 신문 보도에서 안 후보 캠프에서 이해찬 대표 등 친노 핵심 인사, 또 박지원 원내대표의 완전 퇴진을 단일화 협상 재개 조건으로 검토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이렇게 일면 기사로 떴길래 드린 질문이었는데요.
네.
그럴 가능성도 포함시킵니까?
글쎄요, 안철수 후보 측에서 그런 문제를 제기한다면 논의해야 할 수 있겠습니다만 그것이 안철수 후보 측에서 제기할 성질의 문제인가, 그거 잘 모르겠습니다.
예. 예. 예.
이를테면 민주당 내에 특정 계파의 패권주의가 없습니다만 그 패권주의가 설령 있다 해도 그것이 안철수 후보 측과 무슨 관계가 있는 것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예. 예.
그것이 왜 단일화 협상 과정에서 의제가 돼야 되는지 그건 좀 이해하기 어려운데요.
예. 그건 안 후보 쪽에서 지속적으로 얘기해온 이른바 정치 혁신의 문제에 있어서 패권주의가 문제가 있다라고 지적해온 것과 같은 그 뜻을 갖는 건 아닐까요, 혹시?
저희들은 패권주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만 안철수 후보 측에서 어떤 점들이 패권주의다라고 하는 것을 구체적으로 적시해 주시면 그런 것은 새로운 정치를 위해서 저희들이 논의할 수 있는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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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론 이것은 어느 신문의 일면 기사를 인용한 것뿐이지 안 후보 쪽의 얘기를 직접 듣고 전해드리는 건 아닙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오늘 일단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예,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민주통합당 문재인 후보 캠프의 진성준 대변인이었습니다.